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부터 이십칠, 이십 절까지의 말씀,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는 신약 육 페이지에 있습니다. 우리 이 말씀을 제가 한 절, 여러분들이 한 절, 마지막 이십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것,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누구든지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아멘. 우리 말씀 앞에 우리의 고백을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성경이 말하는 내가 나 자신입니다. 성경이 가졌다면 가진 것입니다. 성경이 할 수 있다면 하는 것입니다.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합니다. 아주 진실하게 고백합니다. 나의 가슴이 활짝 열렸습니다. 저에게 말씀하여 주십시오. 아멘. 예, 우리 앞뒤좌우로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오늘도 우리들의 삶을 이끄시는 하나님이 우리들의 삶에 기대하시고 우리들의 삶을 요구하십니다. 그 주님의 뜻에 합당하게 세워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라고요. 주님이 우리들에게 무엇을 요구하시던지 간에 그 은혜 앞에 순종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 시대에 이 세대의 청년으로 부름받았다면, 이 세대의 성도로 부름받았다면 주님의 뜻에 온당하게 반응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라봅니다. 어, 제가 어렸을 적에 어, 노벨에 관해서 이렇게 제가 배웠는데요. 어, 노벨이 인생의 말년에 후회했던 발명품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 발명품이 뭐냐고 하면 다이너마이트라고 합니다. 어, 다이너마이트는 삼, 산업혁명 당시 만들어진 발명품이고요. 만들어진 이유는 산업혁명이 있었기 때문에 그 당시에 광산, 뭐 도로 건설, 뭐 터널 공사와 같은 대규모 산업이 굉장히 많았던 때였습니다. 그렇게 그 산업이 이루어지려면은 폭파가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 폭발물을 개량하고 개량해서 안전하게 만들어진 것이 다이너마이트였대요.
그러니까 원래 의도는 산업 프로젝트를 위해서 이 다이너마이트가 발명이 되었는데, 근데 그 다이너마이트의 폭발력이 워낙 강력하다 보니까 전쟁, 작전 등 전략적인 곳에 사용하게 되면서 파괴적인 결과를 초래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원래 의도와는 다르게 사용된 것이 이 다이너마이트였고, 그것 때문에 후회를 많이 했다라고 저는 그렇게 배웠어요. 여러분, 우리들은, 우리 사람은 어떠한 경우가 있냐면, 어떤 경우가 있냐면 내, 어, 의도가 있지만, 목적이 있지만 그 의도에 맞지 않게, 그 목적에 맞지 않게 살아가는 경우들이 꽤 많은 것 같습니다. 어떤 물건이 있더라도 그 의도와 목적대로 사용하지 않고 내 마음대로 쓰게 되는 경우들이 생기게 되고요. 심지어 우리들의 삶조차도 바로 그러합니다. 분명히 의도가, 우리들의 삶이 주어진 의도가 있고 우리들의 삶이 생겨난 목적이 있지만 그 의도와 목적에 맞게 살아가지 못하는 우리들의 모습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발타자르 그라시안이라는 분이 계시는데 그분이 작성한 아주 세속적인 지혜라는 책을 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사악한 의지는 모든 탁월함을 타락시킨다 라는 말이 있어요. 사악한 의지에 지성이 더해지면 더 교묘하게 타인에게 피해를 준다. 아무리 탁월하고 아무리 좋게 만들어졌다고 할지라도 사악한 의지로 다루려고 하면 그 탁월함이 사라지고 타락되고 사람들을 어렵게 하는 경우들이 있다. 사실 우리들의 삶이 그렇죠. 아무리 좋은 것으로 만들어졌다 하더라도 다이너마이트가 딱 그거 아니겠습니까? 좋은 의도로 만들어졌지만 결국 사악한 의지와 만나게 되면서 타락하게 된 케이스가 바로 그것이고, 우리들의 삶조차도 바로 그런 것이죠. 선한 의도, 선한 목적으로 우리들의 삶은 이루어졌고 우리들의, 우리들은 태어났지만 사악한 의지와 결합하게 되면서 우리들에게 주어진 그 모든 탁월함이 타락하게 되는 일들을 보게 됩니다. 저는 이 글귀를 보면서 어, 이 당시 율법에도 그대로 적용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여러분, 지난주에 제가 율법의 기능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율법의 기능이 뭐라고 예, <laughs> 예, 질문을 하려고 했는데 다들 예, 왜 울적한 표정으로 저를 예. 여러분, 율법의 기능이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길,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길이라고 했습니다. 나와 나의 죄와 세상의 타락으로 인해서 우리가 소망을 보지 못할 때가 우리 모두에게 있습니다. 내가 죄를 보면서 스스로에 대한 혐오가 들고 또한 인생의 한계에 부딪혔을 때, 우리 인생의 한계에 부딪혔을 때, 그때 소망 되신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는 길, 소망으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우리들에게 열려 있다. 그것이 바로 율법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나타난다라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주신 이 율법이, 이 탁월한 율법이 사람들의 사악한 의지와 딱 결합되면서 어떻게 사용되기 시작했냐면, 하나님께로 나아가서 소망을 찾아야 하고 이웃에게 이 소망이 있다는 것을 알려줘야 하지만 율법을 가지고 상대방의 신앙을 정죄하고 그들의 행동을 비난하고 자신의 종교성을 드러내고 나타내는 데 사용되었다는 겁니다. 이러한 풍토가 이어지면서 율법의 목적이 왜곡되기 시작하고 이게 점점 심해져서 어떤 현상까지 벌어지냐면, 예수 그리스도가 내 눈앞에 있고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하나님이 내 눈앞에 계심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보지 못하고 주님을 이해하지 못하는 일들이 일어났다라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의 청중들과 그리고 독자들의 상황이었다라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눈앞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지 못합니다. 유대인들은 눈앞에 계신 하나님을 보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주신 그 선한 의도와 선한 목적을 왜곡해서 보았기 때문입니다. 아마 유대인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이 신앙생활을 잘한다고 여겼을 것이에요. 그렇게 삶을 살아가고 내가 옳다라는 생각 가운데 자기 위안에 빠져 살아가는 이 사람들에게 오늘 예수님이 스스로 계시를 하십니다. 어떻게 계시를 하시냐면 율법을 완성하시는 분으로서 하나님께 나아갈 소망이 되시면서 사람에게 드러나시는 것이죠. 그 주님이 오늘 십구 절 이십 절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우리 다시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누구든지 이 일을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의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아멘. 여러분, 주님이 말씀하신 의도가 뭔지 아시겠습니까? 지금 주님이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뭘 요구하시는 걸까요? 뭐 서기관, 바리새인처럼 율법을 철두철미하게 지켜라? 가 아닙니다, 여러분. 중요한 의미는 뭐냐면 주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진의는 뭐냐? 율법의 본 목적으로 돌아가라는 것이죠. 하나님께로 돌아가라는 겁니다. 소망을 너의 열심과 너의 분주함에 두지 말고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삶을, 예수님이 보여주신 이 삶을 나타내 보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 이후부터 오 장 마지막까지 예수님이 무엇을 하시냐면 구약의 핵심적인 율법 여섯 개를 재해석을 하십니다.
이것을 신앙 용어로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여섯 가지의 안티테제다, 여섯 가지의 반명제라고 부르세요. 예. 이것이 뭐냐면 예수님이 율법에 대해서 다시 가르쳐 주시는 부분이다라는 겁니다. 사람들이 오해하고 혼돈하고 있는 이 율법들을 다시금 설명해 주시면서 주님과의 바른 관계, 그리고 특별히 성도 간의 바른 관계에 이를 수 있도록 제시하시는 것이죠. 제가 말씀을 예, 마무리하려고 해요, 여러분. 말씀을 묵상하면서 든 생각은 뭐냐면 일단 첫 번째로 우리를 향하신 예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습니다. 우리가 제대로 의도대로 살아가지 못하고 목적대로 살아가지 못했을 때 그때 우리들을 친히 찾아오신 은혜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의도대로 나아가지 못하는 우리들을 위하여서 직접 우리에게 오셨다. 이것이 우리들에게 굉장히 큰 은혜고 그리고 우리들이 계속해서 유념해야 할 은혜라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무엇이냐면 이제는 제대로 된 의도와 목적을 찾아야겠다라는 것이죠. 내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 내가 이 삶이 맡겨진 것이 어떤 의도가 있고 어떤 목적이 있을지 분명히 생각하면서 분명히 찾으면서 살아야겠다. 그런데 그것을 위해서 내 나름의 생각이 아니라 분명한 기준으로 돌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말씀인 것이죠. 바로 말씀. 우리들에게 세세하게 알려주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들이 온전히 설 때 그때 비로소 우리들은 바른 목적 안에 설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의 예를 좀 들어드리죠. 어, 제 둘째 딸이 이제 삼십 일이 됐습니다. 어, 삼십 일이 이제 돼서 신생아를 벗어나게 됐는데 어, 이 딸이 지금 누워있는 아기 침대가 있어요. 이 아기 침대를 삼십 일 이전부터 이 아이가 태어나기 한 이 주 전에 만들었습니다. 이케아 거라서 직접 조립을 했어야 됐어요. 한 요 정도밖에 안 될 거예요. 한 요 정도 사이즈밖에 안 되는데 여러분 이케아 거 다 아시죠? 졸업, 조립을 해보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나사도 많고 피스도 많고 조각조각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설명서 안 보면요 엉뚱하게 만들어져요. 예. 저도 보니까 너무 나사가 많고 피스가 많고 작은 세밀한 부품들이 많아가지고 어 이거 까딱 잘못하면은 이상하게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꼼꼼하게 매뉴얼을 보면서 아기 침대를 만들었습니다. 예, 아내랑 굉장히 노심초사하면서 수고를 하면서 만들었는데요. 여러분, 이만한 아기 침대를 만들기 위해서도 우리들은 매뉴얼이라는 것을 봐야 됩니다.
자, 제가 무슨 말을 드리고 싶은지 아시겠죠? 여러분, 우리들을 이 거대한 삶, 이 긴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들은 매뉴얼로 돌아가야 합니다. 어떤 매뉴얼이냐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말씀이죠. 왜 여러분은 이 작은 침대를 만들기 위해서 매뉴얼을 보면서 여러분의 삶을 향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은 왜 보지 않습니까? 왜 우리를 향하신 그 매뉴얼과 같이 설명하신 말씀 앞에 왜 우리들은 서지 않나요? 왜 내 나름대로 생각하고 내 뜻대로 생각하고 내 감정대로 판단을 합니까? 여러분, 그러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이 우리들에게 무엇을 말씀하시고 무엇을 요구하시는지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제목은 뭐냐면 하나님께 돌아가는 길입니다. 여러분, 우리들은 소망 되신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하겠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들의 신앙이 되어야 하고, 또 하나 바로 여러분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돌아가는 길이 무엇인지 드러나야 하겠습니다. 이게 바로 우리들의 신앙의 목적인 것이지요. 내가 주님께로 돌아가고 또 내 주변 사람들에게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길이 무엇인지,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삶이 드러나는 것이야말로 우리들이 살아내야 할 삶이고 우리들이 살아내야 할 신앙이다라는 겁니다. 주님은 의도를 헤매는, 그리고 목적을 헤매는 사람들을 위해서 다시금 율법을 해석해 주시고 설명해 주셨습니다. 그것이 이때 이 마태복음의 상황만이 아니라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우리들이 말씀을 읽으면, 우리들이 말씀 앞에 분명히 서고자 하면 주님은 이 상황에 맞게, 그리고 우리들을 향한 그 삶에 맞게 이 말씀이 재해석될 수 있도록 우리들에게 지혜를 주십니다. 우리들이 해야 할 것은 분명합니다. 바로 그 주님의 말씀 앞에 서는 것이지요. 내 나름대로의 판단과 내 나름대로의 감정이 아니라 주님이 내게 무엇을 말씀하셨는지 그 앞에 서는 것이 우선이 돼야 한다는 겁니다. 내가 얼마나 열심과 내가 얼마나 열정을 가졌느냐, 여러분 그걸로 여러분의 신앙을 판단하지 마십시오. 내가 지금 하나님의 말씀 앞에 있는가, 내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하고자 하는가, 내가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고자 하는가, 여기에 기준을 두고 여러, 여기에 방점을 둬야 합니다. 하나님께 돌아가는 길, 여러분 그것은 말씀이고 예수 그리스도이며 또한 여러분들의 삶이기도 합니다. 바라건대 우리 주의 청년들이 바로 이와 같은 삶을 사시길 바라겠고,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길이 바로 이것이다라는 것을 증명하고 증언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은혜의 때에 그 은혜의 섭리대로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